우리 주민들이 지사님께 임명장 전달해드리는 네, 평화적인 절차니까요.
대표자 몇 분만 딱 통화하셔서 지사님실 올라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비서실장을 여기로 오라고 그래서.
비서실장님이 내려오신다고 하니까 조금만 기다리세요. 네, 조금만 기다리세요. 좀 기다리세요.
도지사 도망갔대야.
도지사님 안 계세요.
여기 도지사 대신에 한 말씀 하세요.
예.
들어가서 어떻게 주민 이렇게 길바닥에 세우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잠깐만요. 약속했죠. 약속 23일 날 약속 드렸잖아요.
몇 시에 나옵니까?
네?
몇 시에 오셔?
오늘은 안 계십니다.
오늘 그러면 내일까지 우리 기다리면 되겠어요?
여기 내 동네 내 집 앞에 여기서 있는 데서도 왜 안 만나줘? 여기 내 앞에 요 몇 발짝 안 되는 사람들을 그 이해 갑니까?
아니.
내포신도시 주민들이 단단히 뿔이 났다. 내포 LNG 발전소 저지 주민대책위원회는 25일 오전 충남도청 앞에서 내포 초대형 화력발전소 저지 주민궐기 대회를 개최했다. 이날 양승조 지사와 면담을 요구하는 주민 200여 명이 도청 진입을 시도하면서 긴장감이 맴돌았다. 내포 주민들은 이날 양승조 나와라! 불통행정, 주민 기만 용량 증설 무효라는 글귀가 적힌 피켓을 들고 궐기대회에 동참했다.
내포 주민들 똘똘 뭉쳐 초대형 발전소 막아내자! 발전소 용량 이렇게 증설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라고 충남도는 얘기합니까? 경제성밖에 없습니다. 다른 얘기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이렇게 아이들이 공부하는 이 근거리에서 발전하면서 충남도가 이야기했던 건 500메가는 발전해야 경제성이 있다 이 얘기했습니다. 어제 유엔에서도 16살 소녀가 나에게도 미래를 보장해달라. 니네들이 내가 살 미래를 다 더럽혀서 없애버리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러면서 강력한 항의의 발언을 했습니다. 우리 충남도는 각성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제 툰베리가 6개 국가를 아동권리협약을 위반한 것에 대해서 고발하겠다고 했습니다. 아이들의 미래를 책임지겠다고 하면서 CO2 미세먼지를 발생하는 대규모 발전을 하고 있는 충남도도 바로 아동권리협약을 위반하는 대표 지자체로 우리 주민들이 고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충남도를 아동권리협약 위반의 대표 지자체로 고발하려고 하는데 여기 계신 분들 어떠십니까? 저랑 같이 고발하시겠습니까? 네, 저는 아이들과 함께 내포 신도시에서 건강하고 행복한 미래를 설계하고 싶습니다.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박탈하는 충남도 양승조 지사를 아동 권리협약 위반으로 신고하겠습니까? 여기 계신 분들 동참하시겠습니까?
네, 아이들의 미래를 빼앗는 행위 절대 어떤 말로도 용납될 수 없습니다. 그것이 경제성이면 더욱더 후지다고 생각합니다. 후지입니다. 경제성이 아니라 생명과 인권을 존중하는 그런 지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집회는요, 풍물패와 문화공연이 있긴 하지만 별로 많지 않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이 자기 의견을 막 얘기해 주셔야 합니다. 저처럼 아이 엄마도 얘기를 하고요. 아까 우리 대표님도 얘기하시는데 여기 계신 분들이 왜 내가 이 발전소를 반대하는지 그런 얘기 여기 계신 분들이 자유롭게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나온 거는 여기 여러분들 참 좋으신 양반 있고 깨끗하게 하나 부정 없이 사시는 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내포에서 사는 게 아니고 주변에 덕산 살습니다. 원래는 제가 요 앞에 살았습니다. 그렇다고 여기서 좋은 자리 살겠다고 집지라고 터준다고 하더니 터줘놓고서 여기 있는 사람 오는 사람 다 내쫓고 죽이고 우리나라 발전해서 여기 있는 사람 다 죽인 목숨을 갖다가 딴 데로 다 팔아먹는 겁니다. 이 도에서. 참 이거 안 됩니다. 왜 여기 있는 거 갖고 여기서 살아도 충분한데 왜 여기 있는 걸 팔아서 누구를 줍니까? 우리 시민들 이 도청에 온 사람이 누구래요? 제일 대장이 누굽니까? 대통령보다 더 무서운 사람입니다. 우리들은 꼼짝 못하고 그렇게 당할 수는 없습니다. 절대로 이거는 안 됩니다. 왜냐? 살아와서 살아가도 내 명대로 살아야 하는데 명대로는 못 삽니다. 절대로. 내일 죽어도 명은 명입니다. 오늘 죽어도 명은 명. 그러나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왜 이 좋은 땅에서 좋은 거를 발전을 못하고 왜 제일 더러운 놈으로 발전을 해요? 돈만 따질 것 같으면 천안시 가서 시장을 하든지 왜 여기로 와서 일랑 이 주민 죽이러 도지사가 옵니까? 이건 절대는 도지사는 나가야 합니다. 우리가 없으면 도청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도청이 있으면 우리를 살려는데 우리를 지게 갖고 천안시로 가서 도청 만들려고 그러는입니다. 딴 데로 다 우리 주민들 지게 갖고 그 돈 갖다 다 쓸라는지 자기가 갖고 갈라는지 절대로 여기 있는 사람을 죽이면 안 됩니다. 우리가 있기 때문에 자기도 왔는데 한 번 얘기라도 해야지. 얘기도 없이 지멋대로 해.
자, 우리가 안 해도 앞으로는 계속합니다. 손자도 할 수도 있고 아들도 할 수 있고 증손자도 할 수도 있고 고존사도. 앞으로 이거는 절대로 안 됩니다. 옛날에 우리 이웃집에서 사는데 자기 아버지가 농사를 죽게 지어갖고 자기는 대학까지 가렸어요. 그랬는데 딱 대학교 졸업하고 하다 와서 집에 와 농사를 지려고 그러니까 그 내깔이 보틀이 쭉 있는데 그걸 안 맞고서 여전 터져서 그놈을 또 맞고 또 맞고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버지가 하는 소리, 야, 저건 자꾸 터지야. 여기 있는 사람이 미꾸라지도 잡아먹고 송사리도 잡아먹고 깨구락지도 보고 한다. 그러니까 막지 마라. 아닙니다. 이거는 절대로 피해가 한두 번이니까 막이 합니다. 자기 아버지는 그 미꾸라지 깨구리 붕어를 말 듣고 그걸 안 막았습니다. 주들이 살라고 미꾸라지 깨구리는 꼬리치고 돌아다니는데 이건 안 됩니다. 절대로. 우리 도지사님은 누구를 얘기를 들었는지 몰라도 우리 농민 미련한 사람처럼 미꾸라지 깨구리 말 듣지 맙시다. 우리는. 우리가 아니도 앞으로는 계속 이거는 하게 돼 있습니다. 왜 지금 노후발전 됐다고 뭐 화력발전소도 다 폐지시킨다고 거기까지 가서 답사돈 그런 똑똑한 양반이 여기 와서 우리나라 숨을 새게 하겠어요. 밥을 먹게 하겠어요. 이건 절대로 안 됩니다. 우리가 안 해도 또 합니다. 내일 또 합니다. 미꾸라지 말 듣지 말고 우리 시민한테 와서 절하고서 잘하겠습니다. 인사 한마디 하십시오. 예, 우리는 양승조 지사를 대통령보다 더 섬기는 사람이니까 앞으로 좋은 도지사가 되주기를 바랍니다. 죄송합니다. 두서없이 말을 해서.
저는 안양 평촌 신도시에서 여기 내려온 지 이제 4년차 되고 있습니다. 사실 안양에도 열방화 발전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도 평촌역 옆에 있어서 정말로 매번 까만 매연이 솟아오르는 거 전 항상 보고서는 그곳에 살았습니다. 근데 제가 아이를 키우면서 사실 도시보다는 조금 환경이 좋은 시골에 살자라고 딱 내려왔는데 한 6개월 정도 지났더니 SRF라는 단어가 보이더라고요. 처음에 저희가 분양받아 아파트 들어올 때는 발전소가 있다고 들었길래 그냥 열공급만 해주는 곳인 줄 알았는데 전기 생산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SRF가 뭔가 했더니 이제 플라스틱 쓰레기를 태운다고 해서 그때부터 저는 저희 아이를 위해서, 왜냐면 제가 살던 곳에서 모든 걸 정리해 내려왔기 때문에 제가 사는 이곳에 저런 쓰레기 발전소가 있다면 안 된다 싶어서 처음에 제가 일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하면서 제가 느꼈던 건 뭐냐면 제가 민원을 넣게 되면 산통부에서 민원을 들어가면 도청에다 패스를 해요. 도청은 다시 산통부로 패스를 해요. 나중에 오는 답을 보면은 진짜 어떻게 하면 이런 공무원들이 일을 이렇게 행정 처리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화가 많이 납니다. 제가 물어봤습니다. 왜 550메가와트냐? 이유가 뭐냐? 그거는 사업자 내포그린 에너지의 최저의 수익성을 위해서 만들어진 숫자가 저 550메가와트랍니다. 주민의 의견 전혀 없었습니다. 그저 내포그린 에너지 사기업의 어느 정도 이익을 위한 숫자가 550메가와트라면 주민은 어디에 서야 합니까? 제가 이래서 물어봤더니 한 얘기가 평촌 신도시에도 있으니 거길 참조하랍니다. 어이가 없어. 저 거기 살다 온 사람입니다. 평촌 신도시는 아파트만 해도 18만입니다. 주택까지 하게 되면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 거기에서 열공급은 거의 1000메가와트 정도 합니다. 전기 생산 1000메가와트, 열공급은 한 800, 900 정도 기가와트를 기가 칼로리 나오는데 우리는 이 작은 신도시에 지금 아파트의 주민이 얼마나 살고 있을까요? 인구는 점점 줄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아무런 생각 없이 이런 정책을 하는 이유는 우리 주민을 무시하는 행정입니다. 이런 행정에 대해서는 우리 주민이 나서서 하지 않으면 아무도 도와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하다못해 양승조 도지사도 자기 임무 마치면 떠날 사람입니다. 여기서 일하는 공무원들 자기 자리에 밥그릇만 챙기면 떠날 사람들입니다. 여기를 챙겨야 할 것은 우리 주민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좀 속상한 게 더 많은 주민들이 나와서 여기 동참했으면 좋겠는데 그래도 저희 보성초 엄마들 저렇게 나와주셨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보성초는 내포 발전소에서 딱 500m 떨어졌는데 보성초, 덕산중, 그다음에 덕산고가 있습니다. 예전에 보성초 엄마들끼리 차 한잔 마시면서 이런저런 얘기할 때 양승조 의장님 지나가시다가 들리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물었습니다. 발전소에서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하냐고. 양승조 대답은 그렇습니다. 학교 옮겨주겠답니다. 차라리 내가 한번 생각해보고 어떤 방안을 내겠다라는 게 아니라 간단히 문제 생기면 학교 옮겨주죠. 너무 무책임한 대답 아닙니까? 그런 사람이 도지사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이 지금 저희가 마지막으로 막아야 될 수 있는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걸 계기로 더욱더 많은 분들이 이 시점을 알아서 더욱더 저희가 여기서 끝날 게 아니라 끝까지 우리 주민이 하나가 된다면 저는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감사합니다.
야, 이거 참 한심합니다 진짜. 예?
우리가 전국적으로 쓰레기 발전소를 한다고 해서 하루에 850톤이라는 돈을 떼서 열을 보낸다, 아파트 보낸다 했는데, 이게 아파트 열 보내는 거는 75, 곧 75. 여기 나오신 분도 알 거야 아마. 처음이 허가해서 했은 사람들은 알 거요. 그러면 75만 떼서 아파트 공급만 해주면 되지. 이? 지금은 몇 배씩 말이야, 이 몇 배로 해서 말이야, 한년에다 뭐 팔아먹고 하려고 말이야, 이 업잘 들여갖고 말이야. 이게 한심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2년 동안 싸워가지고 여기 있는 분들도 다 참석을 했었어요. 이제 쓰레기는 이제 태우는 거는 무산이 됐습니다. 예? 그런 동시에 양준서 도지사님하고 이인제하고 도지사 나왔거든요. 그런데 기자회견을 저기 내가 왔었어요. 이제 기자들만 회견할 건데 나도 거기서 참석했어요. 그런데 양승조가 뭐냐면, 내가 여기 도지사로 오면은 쓰레기 발전소 안 깼다, 발전소 안 깼다 했단 말이에요. 지금은 왜 자기가 위법을 하고 있느냐고. 이런 분이 도지사 가만히가 됩니까? 우리 국민을 위해서. 이거 한심합니다. 그래서 나는 양승조를 직접 우리 책임자들 보고 우리 직접 한번 들어가자. 그런데 몇 번 만나자기도 안 만나준대요. 어? 그래서 앞으로는 경찰서 허가를 받아가지고 양승조를 우리는 맞대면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게 신도시를 만들어 놔갖고 보세요. 신도시 만들어 놔갖고 도시를 건설하려고 해야지 왜 아파트 불 떼는 거 갖고 신경 씁니까? 이? 나 기가 막혀 좀. 내가 항상 하는 얘기예요. 이? 여기 지금 저 도시가 지금 이 땅이 얼마만큼 지금 묵어 있고 건설한데도 지금 사람들이 없어요. 이거 뭐해 먹고 살아요 여기서 들어서. 이? 그래서 이 양승조를 그냥 보고 있을 게 아니에요. 보시오. 안희정이 도지사 할 적이 우리가 촛불 집회 계속 있어요. 예? 그런데 이놈이 끼끗 않고 있다가 그냥 건물이 올라갔거든요. 예? 그래서 하다 말고 이제 사퇴했잖아. 그러면 지금 이 똥 됐잖아 지금. 이? 지가 잘못하면 지가 당하는 거요. 그리고 홍성 예산에서는 도지사 할 사람이 없어요? 그렇게 똑똑한 사람이. 왜 예지 사람이 이걸 천안이나 뭐니 거기서 다 오게 하느냐고 국민들이. 그래서 앞으로 우리는 지금 이게 더 75가 아니라 지금 500, 600이라는 게 몇십 배를 지금 하려고 하는데, 예? 이거를 주민들이 똘똘 뭉쳐서 막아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다 이사 가야 해요. 예? 그리고 또 양승조는 학교들 얘기하니까 학교를 옮겨준다고 한대요. 이? 그러면 옮겨주면 그 돈이 어디서 나와요? 이? 정부 돈 아니요? 그리고 여기 있는 사람들은 그럼 다 죽으란 말이요? 이게 말이요, 양승조가요, 도지사 가만히가 안 돼요, 사실은. 가만히가 안 돼요.
그러니까 미꾸라지 여기서.
주민을 위해, 주민 합동하고 소환해갖고, 도지사를 잘라야 됩니다. 잘려. 이런 사람은 절대로, 더 이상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똘똘 뭉쳐가지고 우리가 끝까지 먼저도 우리가 쓰레기 하는 거 우리가 무산됐지만은 이것도 무산되겠군이. 원칙은 지대로 하자면 75만 떼갖고 아파트만 공급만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양승조를 더 이상 도지사 가만히가 아니에요. 예? 여러분들 안 그럽니까? 예, 이상입니다.